안녕하세요. 저는 당진에 사는 25살 경계선 지능 청년 이창갑입니다. 대한민국 성인이라면 누구든지 피할 수 없는 군대에 갈 때 첫 단계에서 경계선 지능 판정을 받았습니다. 저는 뭐 경계선 지능이라는 단어가 생소해가지고 처음에 몰랐고 나중에 직접 찾아보고 하니까 좀 많이 혼란이 왔습니다. 경계선 지능 장애라는 단어가 처음 몰랐고 생소했고 사람들도 생소하잖아요. 경계선 지능 장애를 직접 쳐보고 내가 왜 경계선 지능 장애지? 하면서 약간 의아해하면서 처음에는 받아들이지 않고 그 뒤에도 계속 방황을 했습니다. 지난 5년 동안 조금 나를 찾는 시간이었는데 방황을 끝내고 나니까 생각을 할 때 경계선 지능분들한테 직접 종사자 모임에 가고 직접 보니까 내가 심한 건 아니구나. 5년 동안 방황을 끝내고 이제 다시 뒤돌아보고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충분히 극복을 할 수 있었는데 괜히 그 지능이 낮다고 방황을 많이 했더라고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활동을 이제 시작하게 되었는데
이창갑 씨는 포기하지 않고 사회로 나아갔습니다. 사람을 만나고 답을 찾고자 노력했습니다.
책으로 책을 읽거나 쓰기를 하고 거기에 지각 능력을 키우다든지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확실히 변화가 있는 것 같고요. 계속적으로 이게 인지라는 거는 계속 개발하고 해야 바뀌는 것 같고, 경계선 지능이 아예 사라지는 건 아니지만 사회에 나아가기 위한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 부단히 걸었을 발걸음, 조금씩 보이는 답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어릴 때부터 경계선 지능을 알면 인생의 변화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마음과 신념으로 임했고, 저같이 또 많은 청년분들이 경계선 지능인지 알고 있지만 사회에 이런 시스템이라든지 가이드라인이 없어가지고 방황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조금이나마 이렇게 사회에 인식을 시키고 변화가 되면 좋겠다 해서 저 스스로 생각을 하고 많이 이렇게 스스로 준비하면서 활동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변화까지 생각하기 위해 행동합니다.
우리는 이제 사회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나 자신 스스로 개발하여 나가며 사회와 교류를 하면서 소통을 하고 사회 탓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자신이 나아가고 만들어 나가야.
이 영상은 지역신문 발전위원회의 지원을 받아 제작하였습니다.